아니 지금 또 픽시 자전거한테 추월당했는데요. 아 이거 체형을 봐서는 아직 학생인 것 같은데 어, 요즘 저한테 도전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아우 저 도전도 받아줘야겠습니다. 일단 저를 추월한 거 보면 실력이 자신 있었나 본데 얼마나 잘 타는지 한번 따라가 보죠. 오호, 여태까지 본 픽시 자전거랑 확실히 다른데요. 오오오오 이거 너무 잘 타는데? 어, 저 나이에 저 정도 탈 수 있다니 확실히 재능이 보입니다. 어, 스프린트가 진짜 수준급이네요. 오호, 제가 따라오는지도 모르고 벌써 승리를 확정하는 건가요? 아니 또, 또 달리네? 아 아직도 체력이 남아있다니 진짜 대단한데요? 어? 와리가리 뭔데? 아 아무리 잘 타도 그렇게 타면 안 되지. 아 이거 저 아이한테 너무 슬픈 이야기지만 이제 제가 추월해야 이 승부가 끝날 것 같습니다.
따라와봐.
어, 저 친구 상대를 잘못 만났어요. 아, 저는 시속 육십 킬로미터까지 뽑기 때문에 아, 저 친구 자전거 접을까봐 괜히 걱정되네요. 아, 그래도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죠. 야, 간다! 아, 이거 제가 너무 압살해버렸나? 뒤에 보이지도 않는데요. 일단은 기다렸다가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봐야겠습니다.
얘기 가능할까요? 자전거 읽어주는 남자 알아요?
괜히 추월할 수 있을 것 같아갖고.
왜 따라왔어요? 어, 추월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못했어요?
봐봐.
근데 되게 빠르네. 몇 살이에요?
저 중열.
중학교 일 학년 치고 되게 빠르네. 자전거 뭐예요? 볼 수 있을까요? 아, 얼마짜리예요?
중고로 이십구에서 샀어요.
아, 구만 원 치고 잘 따라왔어요. 헬멧 쓰고 다녀요. 위험해요. 아무튼 조심히 가요. 만나서 반가웠어요.